오늘 여기 보니까 영광이라는 단어가 두 번 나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주어질 삶의 결과가 뭐냐면 사도 베드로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라고 자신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십 절에 보니까 모든 은혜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들어가게 하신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실 리가 아니고 결정된 겁니다. 확실하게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라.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바라볼 것은 이 땅에서 영광이 아닙니다. 나타날 영광이요, 영원한 영광입니다. 만약 여러분 여기에 대한 설렘과 꿈을 갖고 있다면 구원받은 자예요. 우리 이 세상에 우리의 마음을 열심히 살지만은 그 열심히 사는 것은 나타날 영광을 바라보고 사는 겁니다. 그리고 나타날 영광의 과정을 가는 데 있어서 우리는 이 땅에 삶이 필요합니다. 마치 내가 목적지를 가기 위해서 차를 타고 가듯 휴게실에서 식사를 하고 이왕 갈 바에 좋은 차 타고 가면 좋지요. 그리고 맛있는 식사를 먹으면 좋지요. 그래서 우리가 나그네와 행인 같은 우리라고 베드로전서 일 장에 말합니다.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할렐루야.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모든 삶을 마귀는 우리에게 유혹합니다. 여기서 삶의 성패를 걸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성패 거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요, 여기서 만약 성패 건다면 이 세상에서요, 이 세상의 진흙땅 싸움에 여러분이 끼어드는 겁니다. 참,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요, 얽히고 설켜서 살아가는 겁니다. 어느 부서에, 어느 부분에 들어가도 거기에 들어가 보면 우리가 기대하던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연예인들이 그렇게 젊은 시절에 빛을 발휘하던 연예인들이, 여러분 행복한 연예인 봤습니까? 노년을. 얼마나 젊은 세대가 힘들면 사람들이 가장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게 연예인 아닙니까?
거기서 마약을 먹고 다시는 우리나라 들어오지 못하도록 그런 어? 법원의 판결을 받은 그런 아이돌 그룹의 가수도 있습니다. 견디지 못해서 자살도 합니다. 이 세상에서 어디 가면 우리의 삶을요, 서로 부딪혀서 죽이기도 하고 죽기도 하고 속기도 하고 속이기도 하고 상처 주기도 하고 상처 입히기도 하고 그렇게 사는 겁니다. 우리는 저 영원한 본향을 향해서 가는 겁니다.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한다. 그래서 아침에 눈 뜨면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사실 오늘도 부르면 가장 좋겠어요. 그날을 바라보고 살잖아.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날을 바라보고 살라고 하잖아요. 또 내게 주어진 하루의 삶이 있으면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성실하게 살지만은 우리가 바라보는 꿈이 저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땅에서 영광은 우리가 바라볼 것이 아닙니다. 시편 칠십삼 편 오늘 집에 가면 읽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거 하나 읽으세요. 부탁합니다. 몇 편요? 칠십삼 편. 여기는 어떤 내용이냐면요, 아삽의 시인데 믿음으로 사는 우리가 무슨 소용이 있냐는 거예요. 세상의 불신자들이 더 잘 살고 악한 자가, 하나님을 조롱하는 자가 자기 잘 되고 자손 잘 되고 다 잘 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결론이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성소에 들어가서 그들의 결말을 깨달았나이다. 성소는 하나님의 집인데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깨달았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 땅에 주밖에 나의 소망이 어디 있습니까? 하늘의 주밖에 내가 사모할 자 어디 있습니까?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니 이렇게 합니다. 영광으로 영접하시니. 우리 한번 그 부분을요, 여기다 여러분 꼬리표 끼놓고 그 부분을 찾아서 우리 십삼 편 한번 보십시다. 시, 구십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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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삼 편. 칠십삼 편.
십칠 절에서부터 이십팔 절까지 시편 칠십삼 편 팔백오십사 쪽입니다. 팔백오십사 쪽. 팔백오십사 쪽. 근데 성경은 눈으로 이렇게 봐야 됩니다. 말씀을 보아야지, 예, 듣고는 빨리 지나가는 느낌이거든요. 시편 칠십삼 편 십칠 절 찾았어요? 이완식 집사님 찾으면 다 찾아요. 찾았어요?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시작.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을 전멸하였나이다. 주여, 사람이 깨는 이는 꿈을 무시한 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리이다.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내가 이같이 우에 무지함으로 주 옆에 짐승이 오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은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니 하늘에는 주의 누가 내게 서리요 땅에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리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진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라. 무릇 주를 멀리한 자는 망하리니 엄녀같이 주를 떠난 자는 다 주께서 멸하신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니 얼마나 멋진 것인지. 이 땅에 썩어질 영광에서 우리가 몸부림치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성경에 기록될 때, 그때 이미 그리스에서 올림픽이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썩어지는 면류관, 썩지 않은 면류관, 시들지 않은 면류관 사 절 나오죠. 오, 베드로전서 오 장 사 절에 그리하면 목장이 나타나실 때 시들지 아니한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그때 얻은 것은 뭡니까? 월계수 관이에요. 근데 그걸 위해서요, 그들은 그렇게 열심히 싸웠어요. 고린도전서 구 장에 보니까요, 운동장에 다 다름질할지라도 상을 받는 자 하나다. 저는 이 세상의 삶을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에요. 저는 하루도 가만히 안 있어요. 뭐든지 열심히 살아가려고 몸부림칩니다. 목회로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어쨌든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세상을 대충 살면 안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삶은, 예? 우리가 만약 게으르면 뭡니까? 궁핍이 강도같이 온다고 했어요. 열심히 살면 못 살 게 어디 있어요? 열심히 분수에 맞게 살고 차곡차곡 필요하면 좀 내가 어느 정도 노후에서 돈도 준비하는 겁니다. 하나님 믿고 바라보지만 사람은 믿을 거 아닙니다. 여러분이 노후를 잘 준비해야 돼요. 나이 드셔서 자녀에게 다 맡겨가지고 자기 삶을 추스리지 못하고 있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어리석어요. 우리 하나님께 소망 두고 열심히 살아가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우리의 꿈은 뭡니까? 영광이에요, 영광. 그래서 오 절 보니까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이 교회 영적 질서죠. 이 젊은 자 나이만 해당된 거 아니고 이제 교회 장로들은 나이 드신 사람들이에요. 음. 그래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근데 이 겸손이 뭐냐? 그 답이 다음에 나옵니다. 물론 순종하는 것인데 이 겸손이 뭐냐? 기도하는 것이 겸손이에요. 사실은 하나님이 능하신 손 아래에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 이 겸손이에요. 따라합시다. 염려를 다 맡기자. 오늘 여러분 염려를 다 맡기는 게 겸, 여러분 염려할 게 얼마나 많아요. 하루도 여러분이 지금 살아갈 하루가 사실은요, 믿음으로 산다는 거, 생각 없이 살면 몰라도 믿음으로 사는 우리 하루는요 벅찹니다. 벅차. 아무렇게나 살 수 없습니다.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그리하며 그, 이는 그가 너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여러분 이 깨어란 말은요 기도하란 단어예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제 아들같이 겟세마네 동산에 가가지고 잠시 동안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한 시간 동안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있다는 것이요 깨어있다는 겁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 부르는 자 구원 얻으리라. 주의 이름을 어떻게 부릅니까? 기도하는 것이 주의 이름 부르는 거예요. 그러면 구원을 얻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태산 같은 문제가 있어요. 우리가요, 호미, 이 호미를 가지고 농사할 수 있지만요, 불도저 가지고 할 수 있어요. 비교가 안 되잖아요. 삽으로 흙을 뜰 수 있지만은 포크레인가 뜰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염려를 맡기고 또 의심하면 안 돼. 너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를 돌보심이라. 기도는 오늘 이 자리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하루 종일 기도로 연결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여기 끝나고 가는데 또 염려가 돼. 또 맡기는 거예요. 또 맡기는 거예요. 또 맡기는 거예요. 염려가 여러분의 삶에 또아리를 치, 틀게 만들면 안 됩니다. 어떤 염려도 다 맡기세요. 백 퍼센트. 나이 들면 건강에도 염려가 와요. 맞죠? 저는요, 내가 제일 아침에 기도할 때 내 자녀 맡기는 거예요. 자녀. 여러분 제발 자녀를 위해서 영적으로 좀 기도해 주세요. 자녀들이 믿음으로 서야 됩니다. 여러분 부부를 위해서 기도해 줘야 돼요. 부부를 위해서 믿음으로 서도록. 부모님이 살아계신 부모님 믿음으로 서도록 기도해 드려요. 기도해 드려요. 여러분 믿음으로 설 때 보십시오. 그가 주님 붙들고 주님이 그를 붙드는 인생이 어떻게 이 생에 실패할 수 있단 말이에요. 말도 아닌 거예요. 절대로 이 세상에 속지 않습니다. 왜? 진리 안에서 자유 얻고 거짓을 분별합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는 겁니다. 우리는 묶여 살아요. 진리랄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묶이지 마세요. 여러분의 삶을 막 이끌어 가려고 하지 마세요. 최선 다하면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다 이끌어 가도록 맡기세요. 도대체 사십 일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여러분의 삶에서 주님을 보시라고 말입니다. 주님이 일하는 게 내 삶에서 보여야 됩니다. 얼마나 이런 불합니까? 마귀에게 속아서 오늘 기독교인들이 예수 믿는다는 이름 빼놓고는 마귀에게 속고 있어요. 지금 계속. 얼마나 기가 막히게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도 유혹하잖아요. 성경 가지고 유혹하는 거예요. 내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은 뛰어내려. 뭘 놓고 뛰어내려, 뭘 놓고. 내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야라, 얼마나 하나님의 아들인 그분에게 와가지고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려. 그러면 천사가 너를 받쳐줄 것이다. 성경 가지고도 나와.
그러니까 뭐랍니까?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그 쓸데없이 아닙니까? 성전 꼭대기에 뛰내리는 게 옛날에 성전이 가장 높은 건물이었어요. 그러면 이야! 박수 치고 슈퍼맨. 여러분, 우리는 굉장한 인물이 아니고요. 불필요한 걸 하면 안 됩니다. 쓸데없이 하면 안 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것인가? 전 우리 앞에 살았던 믿음의 선배들의 삶이요, 그대로 우리가, 나는 특별한 것처럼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한 세대는 가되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해는 떴던 곳으로 돌아간다. 문화란 트렌드만 다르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요, 성경에 기록된 거하고 이게 사천 전부터 기록된 겁니다. 기록된 거하고 지금하고 차이가 없어요. 문화수단만 다르고 교통수단이 다르고 통신수단이 다르다 뿐이지 우리하고 뭐가 다릅니까? 우리 이웃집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 성경은요, 전설의 고향이 아니에요. 이 감정을 우리가 그대로 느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이 성경의 말씀을 여러분의 삶의 교훈으로 받으십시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댁 마귀가 우는 사자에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라고 했습니다. 마귀는 배가 고프면 우는 사자와 같다는 거죠. 사자가 밀림에서 울고 돌아다닐 때 모든 짐승들은요, 긴장을 하는 거예요. 왜? 배가 고프니까 우는 거예요. 누구나 잡아먹겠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삼 년 동안 같이 따라다닌 제자들에게 말씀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입니까? 사단이 너희를 밀가부로 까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했으니 너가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베드로가 말합니다. 내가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여러분, 영적인 문제는요, 결심으로 안 됩니다. 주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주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정신력으로 감당하기 안 되는 겁니다. 마귀는요, 기도하지 않으면 못 이깁니다. 기도하지 않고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누 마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에 우리는 어찌하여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지금 이 문제 어떻게 합니까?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 어려서부터 태어나자부터 불에도 물에도 막 넘어지는 간질 환자 같아요. 그, 그 사건에서 예수 말씀하시거든요. 아버지가 얼마나 시달렸던지 이런 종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오랫동안 힘든 문제가 있습니다. 기도해는 안 됩니다. 기도할 문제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예수 믿어서 얻을 수 있는 가장 최고의 복은 예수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복이에요. 내가 천국 열쇠를 내게 준다. 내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 풀릴 것이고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 맨다. 이게 뭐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바로 그 이름이에요. 그 이름이에요. 예수 이름으로 잘못된 것은 묶어버리고 아름다운 역사는 풀어버리고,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이 아침에 묶을 것은 묶고 풀 것은 풀어야 됩니다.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여러분, 어제 대적했나요? 어제 여러분이 굳건하게 믿음으로 살려하는 여러분을 흔드는 이 역사에 대해서 대적해야 됩니다. 공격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생각을 타고 감정을 타고 느낌을 타고 들어오는 마귀 역사가 있습니다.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한 줄 압니다. 믿음 생활에 있어서 특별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목사가 특별하다고요? 벌써 타락하는 거예요. 우리는 똑같이 이 영적인 전쟁에 우리가 같이 들어와 있습니다. 모든 안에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까 잠깐 고난당한 너희를, 이게 고난이 필요한 것은 우리가 이 고난 때문에 주님을 찾아요. 의지해요. 그래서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틀을 견고하게 하시리라. 고난 없는데 하나님 찾을 이유가 있겠어요? 잠깐 고난당한 너희를. 여러분, 여러분 만난 모든 고난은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온전하게 하시고 굳건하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며 틀을 견고하게.
하시는 현장입니다. 오히려 여러분, 내 형제들아, 여러 가지 시험 만나거든 기쁘게 여기라. 왜? 우리는 그 시험이 우리를 해롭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더 온전해지고 더 굳건해지고 강해지고 터가 견고해지는 줄 믿습니다. 이것 때문에 내 인생이 오히려 빛을 발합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 만나도요, 이 기도를, 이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이게 원상으로 돌아가는 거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위하여 문제도 해결될 뿐 아니라 우리는 그걸 통해서 크고 비밀한 하나님의 계획을 또 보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아침에 다 맡깁시다. 평안하게 맡깁시다. 하루 종일 맡깁시다. 하루 종일 이 악한 마귀의 세력이 여러분 우리가 대적하며 이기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